자, 끝이 진짜 보입니다. 이게 장작 얼마나 지난 겁니까? 1년 반이 넘게 사법 리스크로 질질 끌더니 이제 내부에서 제대로 폭발을 해버렸어요. 방금 들어온 속보들입니다. 자, 이재명의 민주당 대표직이 민주당 권리당원들에 의해서 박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긴급 속보. 오늘 오후 2시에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은 이것과 관련된 소식 간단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여러분, 어버이날 며칠 안 남았어요. 4일 남았거든요. 부모님에게 이만한 선물 없습니다. 제가 광고 계약 체결에 홍보하고 있는 더 산삼. 강원도 고산 700고지에서 자란 6, 7년근 산삼 요 한 병에 담은 겁니다. 오로지 샤인튜브를 통해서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직접 받아보시면 이게 왜 프리미엄 상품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소중한 부모님 그리고 나에게도 선물을 한번 해보세요. 댓글창에 구매 링크 남길 거고 그 안에서 세부 내용을 쭉 살펴보시고 요거다 싶으신 분들은 바로 구매 클릭 혹은 아래 나가는 구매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괜히 13년간 산삼 업계를 주름잡은 회사가 아니에요. 샤인튜브인 제가 보증을 하겠습니다. 어버이날 그리고 스승의 날 지나가기 전에 꼭 한 상자씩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하세요. 광고 끝. 자, 민주당의 권리당원들이 지난 3월 신청한 가처분 신문을 오늘 오후 2시에 진행을 합니다. 통상적으로 신문 1회가 열린 후 선고가 내려지는데 이거 이번에 가처분 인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재명 대표는 대표직이 박탈이 돼요. 지난 3월에 권리당원들이 낸 가처분 신청의 내용은 민주당 당무위의 졸속 절차에 이의를 표하며 당헌 80조에 근거하여 부정부패 혐의로 기소된 이재명 대표의 직무를 정지시켜달라는 내용의 것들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 오늘 2시에 인용하는 선거가 내려진다? 바로 이재명은 헬 게이트가 시작되는 겁니다. 진정한 헬 게이트. 아주 민주당은 이때부터 혼돈의 카오스가 되겠고, 어제 안민석이 말하는 거 보셨어요? 음주운전, 사기, 불륜, 출마 막아야 된다고 입 터는 거 보셨잖아요. 근데 이거 여러분 딱 들으면 아, 뭐야 이거 이재명 말하는 거잖아 라는 감이 오실 텐데 안민석이라고 이걸 모를까요? 얘네들이 얼마나 빠꿈인데 이재명을 지금 매기고 있는 겁니다. 힘 다 빠지고 도저히 이렇게 가다간 승산이 없다라는 걸 느끼니까 이제는 결국 친명의 주축이었던 안민석이까지도 이재명을 버리는 듯한 그런 액션을 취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했네. 도덕성에 하자가 있는 사람은 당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해야 된다고. 본인 소개를 하는 건지 아니면 뭐 그냥 돈봉투 받은 애들 짜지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이재명을 겨냥하고 하는 말인 건지는 내가 잘 모르겠지만 본인의 이 말이 사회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낳을 거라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해석을 낳을 거라는 건 아마 이 양반도 알고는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그걸 보면서 즐기겠죠.
이재명만큼 하자가 있는 사람이 대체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 그렇죠, 여러분. 지금 말이죠. 돈봉투 사건에 연루가 됐었던 윤관석, 이성만 출당 같은 탈당이 이루어졌잖아요. 어제 민주당 의총에서 흥미로운 말이 나왔어요. 모든 사건에서 동일하게 전부 원칙적으로 적용이 되어야 된다. 바로 요 말인데 이건 이재명 면전에다 대고 하는 말이죠. 이재명 짜지라고. 윤관석이나 이성만은 이렇게 조금 지체가 됐더라도 탈당을 했는데 정작 문제의 핵심, 원흉, 폐기물의 원흉인 이재명은 왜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느냐라는 분위기였다고 해요. 맞는 말이지. 고작 돈봉투 걸린 국회의원 2명은 이렇게나 빨리 처리를 하고 탈당을 시키는데 그 당의 지도부이자 대표, 지금 민주당에서 가장 위협적인 자, 가장 부패한 그 사람은 아직까지 민주당의 왕좌에 올라 있으니 밑에 있는 사람들의 불만이 오죽하겠습니까? 윤관석이나 이성만 입장에선 뭐 이재명이 그랬다면서 결단에 감사를 드린다, 이렇게 말하는 이재명 진짜 어떻게 하고 싶을 거예요. 여기 보세요. 돈봉투 의혹 윤관석, 이성만 자진 탈당에 이재명 결단 감사드린다고 나와 있잖아. 아, 얼마나 얄밉고 얼마나 열받겠습니까? 나라도 열받습니다. 자, 저거 제가 맨 처음에 앞서 설명했던 2시에 가처분 신청 선거, 저것도 나름 큰일이기는 한데요. 이제 이재명의 제2의 체포 동의안도 올라올 타이밍이죠. 백현동인가 뭔가 걸려있죠. 아시다시피 그거 올라오면 이재명은 무조건 가결이 될 테고, 돈봉투 관련해서 국회의원뿐만이 아니라 지금 지방자치단체장이나 의원들도 끼어 있는 것 같고, 그렇다고 얘네들도 다 비리로 탈당을 시키자니 이재명 입장에서는 본인을 향한 반감들이 더 커져서 부담스러워질 것 같고, 그러면 또 그렇게 안 하자니 국민들 보기가 민망스러울 테고 지지율은 또 떨어질 테고, 옌병을 지금 이재명으로서는요 어떻게 이걸 타개할 수 없는 지경까지 오게 된 건 확실한데, 대표 자리에서 내려오게 된다면 그 이후 절차는 바로 빵으로 직행하는 것일 텐데 지금 이재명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 참 궁금해집니다. 이 순간에도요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 까내리기에 정신이 없는 모양새예요. 윤석열 대통령의 그 외교가 호갱을 자처한다고 하네요. 진정한 호갱을 못 봐서 하는 소린가 본데, 제가 아까 전에 영상에서 언급을 했지만 중국 국빈 방문해놓고 8끼 혼자 먹는 그 양반이 진짜 호갱 취급을 당한 겁니다. 그게 바로 진정한 호갱. 아주 본인이 처한 상황에서 부단히도 벗어나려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꿈 깨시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